제 학창 시절에 과학의 날을 떠올려 보면 고무줄 막 칭칭 감아가지고 고무동력기를 멀리 날리는 시합이 있었다거나 혹은 물로켓을 쏘아 올린다거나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거를 저와 같이 떠올리셨다면 맞습니다. 여러분은 삼십 대 이상이신 거예요. 요즘 아이들의 과학의 날은 많이 다르다고 해요. 드론을 날리는 건 아주 기본 중에 기본이고 오목을 에이아이와 겨루기도 한답니다. 근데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과학을 즐기는 문화가 생겼는지 아시나요? 올해가 우리나라의 광복 팔십 주년인데 무려 구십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천구백삼십사 년 봄 경성거리에 이런 포스터가 나붙기 시작해요. 톱니바퀴가 막 굴러가고 사람이 번개를 맞은 것 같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좀 기괴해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 포스터는 한국 최초의 과학 행사를 연다는 소식을 담고 있는 아주 기념비적인 포스터입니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천구백삼십 년대라고 한다면 일제강점기잖아요. 당장 사람들이 먹고 살기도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인데, 아니 뭐 과학의 날이라고 해서 얼마나 참여했겠어 싶겠지만 그 인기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났다고 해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이 과학데이를 이끌었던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조국이 발전하려면 국민 모두가 과학을 알아야 한다면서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과학을 국민 가까이로 끌어온 인물, 과학기술의 거목, 김용관 선생입니다. 저는 과학을 좋아하는 수다쟁이 천문학자 현민희입니다. 김용관 선생은 천팔백구십칠 년 유기, 즉 놋그릇 도매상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가업을 이어가도 될 만큼 집안이 넉넉했다고 하는데요. 김용관 선생은 이런 유기를 전공하는 게 아니라 도자기를 특이하게 전공하기로 해요. 놋그릇은 어, 무겁고 힘을 줘서 박박 닦아야지만 광이 나는데 도자기는 상대적으로 가볍고 빛이 그냥 나니까 관리도 쉬웠단 말입니다. 그래서 청년 김용관의 눈에는 도자기가 관리도 쉽고 더 유망해 보였던 겁니다. 일종의 트렌드를 읽었던 거죠. 그래서 김용관은 천구백십오 년 지금의 서울대학교 공대인 경성공업전문학교 요업과에 진학하게 됩니다. 어, 여기서 요업이라는 것은 흙을 구워서 도자기나 벽돌, 기와 등을 생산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김용관 선생은 당시 공업기술로는 국내에서 손꼽히던 이 학교에서 요업이라는 걸 배우고 일본 유학까지 다녀오게 됩니다. 이후 어, 전문성을 갖춘 요업 기술자가 되어서 일본인이 운영하는 기업에서도 일했고 총독부 중앙시험소에서도 활동하게 됩니다.
그런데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나면서 과학기술계에 아주 새로운 바람이 불기 시작해요. 경성공전 동문들이 조선이 실력을 키우려면 도대체 뭘 해야 되냐, 과학기술을 발전시켜야 되지 않겠냐 라면서 김용관을 설득하게 됩니다. 그렇게 김용관 선생도 일 세대 과학기술인으로서 이런 흐름에 합류하기 시작합니다.
각계 흩어져 있던 조선의 과학기술자들이 이렇게 군데군데 모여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것이냐, 과학기술자들이 이런 논의의 장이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저는 그 삼일운동이 굉장히 큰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어떻게 보면 김용관은 시대의 산물 중 한 사람인 거죠.
김용관 선생은 그 누구보다 발명에 진심이었던 분이었습니다. 발명을 많이 하면 할수록 조선의 기술력이 올라가니까 결국에는 조선이 경제적인 자립을 도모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이죠. 이게 얼마나 진심이었냐면 천구백이십사 년 발명학회라는 것을 만들게 됩니다. 하지만 시대를 너무 앞서가도 앞서간 걸까요? 사람들의 호응이 없어도 너무 없던 겁니다. 아니, 먹고 살기도 힘든데 웬 발명? 뭐 이렇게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많을 수밖에 없었던 되게 어려웠던 시절이기 때문이죠. 김용관 선생이 사업에 필요한 모든 경비를 혼자 충당하면서 운영을 해왔지만 결국에는 한계에 봉착하게 됩니다. 결국 학회는 육 개월 만에 중단되고 말아요. 정리해보면 친구들이 꼬시는 바람에 잘 다니던 회사 그만두고 가진 재산 탈탈 털어서 학회 하나 만들었는데 아니 그마저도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상황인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좌절에 빠졌을 겁니다. 하지만 김용관 선생은 여기서 재기를 시도합니다. 일단 이분의 전공이 요업이라고 했잖아요. 흙을 빚어서 만드는. 그래서 이 전공을 살려서 작은 벽돌 공장을 만듭니다. 천구백 년대 초에는 주된 건축자재가 벽돌이었거든요. 김용관 선생은 벽돌이 이 돈이 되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당연하게도 고급 기술을 가진 일본인들이 이 시장을 아주 꽉 잡고 있었고, 이런 시장에 조선인, 그것도 경성공전 엘리트 출신 기술자가 만드는 벽돌이 있다는 게 입소문을 타기 시작하면서 아주 그냥 대박이 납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엘리트 기술자가 만들면 아니 뭔가 다르지 않겠어? 싶었던 거죠. 물론 천구백이십구 년 말 세계공황의 여파로 공장이 문을 닫긴 했지만 김용관 선생은 벽돌 공장을 운영했던 경험을 살려 사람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 던집니다. 나는 기술학교 출신으로서 기술을 연마하고 학문을 연구할 만한 기회를 얻지 못해서 실제로는 자신이 없는 기술자였다. 노동자는 공장에서 실무에 종사해 볼 기회를 얻지 못해 숙련된 작업과 풍부한 경험이 없는 것이 우리의 형편이었다.
당시의 조선은 외국 상품과 외국인 기술자들에 의존해서 겨우 유지되던 실정이었는데 자신을 포함해서 조선인들의 경험이 아주 매우 부족하다는 것을 김용관 선생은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조선인이 우리 자원을 활용해서 우리의 손으로 생활 필수품을 만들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어려운 상황을 타개할 수 있다라는 걸 본인의 경험을 통해서 말하고 싶었던 겁니다. 김용관 선생의 이러한 주장은 조선물산 장려운동이랑 맞물리면서 힘을 얻게 됩니다. 이때 김용관 선생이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그것, 육 개월 만에 엎어졌었던 발명학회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데요. 이번에는 전략도 아주 살짝 수정을 해봅니다. 김용관 선생은 회원들을 모집하는 과정에서 이인이라는 변호사를 영입하는데 공을 들여요. 왜냐하면 이인은 당시 사회 명사들 사이에서 마당발로 알려진 인물이었거든요. 변호사 이인의 회고록 중엔 이런 구절이 있어요. 천구백삼십이 년 시월의 어느 날 발명가 김용관이 나를 찾아왔다. 김용관의 제안은 발명가만으로는 사업이 어려우니 사회 명사들을 망라하여 학회를 재발족시킴이 어떻겠냐는 것이다. 그러니까 김용관 선생은 학회를 보다 안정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자금을 지원해 줄 수 있던 당시의 사회 엘리트들을 영입하려고 했던 것이죠. 김용관 선생의 이런 작전이 성공하면서 독립신문 사장을 지낸 윤치호, 독립운동가 여운형, 교육자, 문인, 언론인, 기업가 등 사회 저명 인사들이 새롭게 이 발명학회에 참여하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발명학회의 활동 방향이라던가 이념에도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과학을 생활 전반에 보급하기 위한 과학 대중화 운동에도 관심을 두게 된 거죠. 그 첫 작업은 바로 과학 잡지를 만드는 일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 유월 창간호를 시작으로 과학조선이 발간되는데요. 이게 최초의 대중과학 잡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엔 과학을 주제로 한 잡지를 만들어서 광고를 받거나 후원을 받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시절인데도 무려 십 년 동안이나 꾸준히 발행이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천십삼 년엔 과학 지식을 보급했다는 그 공로를 인정받아 국가등록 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합니다. 발명학회도 재탄생시키고 과학 잡지 발간에도 성공한 김용관 선생은 이제 더 큰 판을 벌여봅니다. 봄날에 사람들이 과학을 즐길 수 있는 축제를 만들어 보기로 한 거예요. 그것도 일주일 내내 과학을 즐기는 과학 주간을 구상했다고 합니다. 사월 십구일은 즉 진화론의 개조 다윈이 사망한 날이다. 이 날을 택하여 과학데이로 정한 것이 옳시다.
때는 천구백삼십오 년 사월 십구일 오후 한 시, 경성 시내가 아주 그냥 들썩이기 시작합니다. 어, 당시 사진을 보면 자동차에 뭔가 빼곡하게 쓴 글씨가 붙어있지 않나요? 과학의 승리자는 모든 것의 승리자입니다. 과학의 황무지 조선을 개혁하자. 당대 근대화를 상징하던 자동차에 그것도 사람들의 드림카로 손꼽히던 포드, 쉐보레 이런 고급차에 저런 문구를 딱 써놓고 구경하는 사람들이 눈이 아주 그냥 막 휘둥그레지는 거죠. 얼마나 신기했겠어요. 당시에는 정말 아이라던가 어른이라던가 너나 할 것 없이 정말 재밌는 놀이터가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일제의 눈에는 절대 좋게 보일 리 없잖아요. 조선인들이 과학적으로 성장하고 민족의식을 고취하는 게 식민지배에 방해가 되는 일이었으니까요. 천구백삼십 년대 후반부터는 옥외행사? 다 금지야. 발명품을 전시한다고? 그러면 일본인 발명품도 같이 전시해. 이런 식으로 조선 총독부의 감시와 간섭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점차 과학운동이 위축되면서 김용관 선생은 활동을 접고 황해도 재령에서 중학생들을 가르치다가 이후에는 요업기술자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 김용관이 그런 뭐 발명학회를 만든다던가 이제 이런 그 모습들을 보면 그런 게 되게 중요하다고 여긴 거죠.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 교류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의논할 수 있는 그런 장, 그런 장들이 결국 수많은 생각의 씨앗을 띄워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쩌면은 그 당시에 조선의 척박한 과학 그 토양에서 그, 그 무엇보다 중요한 그 활동을 했던 사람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의 날은 사월 이십일일 천구백육십칠 년 과학기술처가 중앙행정기관으로 문을 연 날을 기념하면서 만들어졌어요. 지금의 과학의 날이 김용관 선생이 만든 과학데이를 계승한 건 아니지만 김용관 선생이 뿌린 과학이라는 씨앗은 오늘날 과학기술의 밑거름이 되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정부도 이천이십 년 김용관 선생을 대한민국 과학기술 유공자로 선정하면서 그의 업적을 재조명하는 작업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가 발행했던 잡지 과학조선에서 소개됐던 이야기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과학은 생활과 떠날 수 없는 만큼 어느 사람의 전유물도 아니다. 남자도 여자도 청년도 소년도 노인도 다 같이 알아야 한다. 이것을 아는 자는 이기고 모르는 자는 진다. 대중적으로 알기에 힘쓰자. 그리하야 무엇이든지 이기자.